우리 가슴 일편 안심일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대한사랑 내 하늘로 길이 보전하세. 이기상과 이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여 외로우나 즐거우나 나라 사랑하세. 무궁화 삼천리 화려강사 대한사랑 내 하늘로 길이 보전하세. 대한민국 만세!
네, 이어서 현충일 64주년을 맞아서 현충의 노래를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제 한번 민총장 대통령이 박근혜밖에 없구만. 응? <laughs> 박근혜밖에 없어. 죽을 거고 하는구나. <laughs> 응?
이어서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 박근혜 대통령 불법 탄핵에 항거하다 돌아가신 순국열사 5인과 애국열사 3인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왜 요새 안 보였어? 바빴어?
바로 다음은 개선을 읽겠습니다. 김정은 문재인 타도 세력은 대한문으로, 대한민국 정통 세력은 대한문으로, 김정은 문재인 타도만이 우리가 살 길이다. 한미동맹 강화, 자유대한민국 수호, 박근혜 대통령 복귀, 제64회 현충일 제261차 태극경명 국민대 대한문 음악제를 시작. 감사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어서 64회 현충일을 추념하면서
여기 앉으시면 안쪽으로 들어가세요. 이게 자꾸 이리 오게 되면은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을 기리는 이 대한문 추모 음악제, 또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의 넋을 기리면서 우리의 결의를 다지고자 하는 연설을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좀 비키지, 좀 비키지. 이렇게 앞에 있어. 어.
여러분들 부추연 부정부패 추방연합회 윤영 교수님을 함께 하겠습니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좀 비키지 앞에서 딸랑거리냐. 이 친구는 갖고 와서. 나 이런.
저의 소원은 문재인 체포입니다. 여러분들의 소원도 문재인 구속입니다. 그리고 저의 진짜 소원은 문재인이 사형입니다. 예, 머지 않았습니다. 지금 문재인은 매일같이 그 지뢰밭을 묘하게 피해서 살금살금 피해 다니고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 지뢰를 한 개만 밟아도 그놈은 끝납니다. 수백 개, 수천 개의 지뢰밭을 교묘한 방법으로 거짓말과 위장과 공갈과 협박과 편법과 적폐로 교묘하게 빠져나가고 있는데, 만일에 그 중에 지뢰 한 개만 밟아도 문재인은 끝납니다. 왜냐하면 지뢰 한 개 밟으면은 수백 개 지뢰가 한꺼번에 터져버려요. 네, 그럴 날이 안 올 것 같습니까? 네, 분명히 옵니다. 그날을 향해서 우리는 용기를 잃지 말고 똘똘 뭉쳐서 쪽으로 총궐기합시다!
알아? 잘하면 뭐해? 아니 그냥 알고만 있지 서로가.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좀 김경민 군이 지금 이제 다음인데 한번 좀 미리 튜닝을 안 해봐가지고 튜닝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우리 이믹선 교수님을 모시고 비목과 선구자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노래다. 좋은 노래야. 비 오는데 아주 어울리는 노래네. 아주.
조연히 슬고강 깊은 계곡 깊은 계곡 양기녁에 비바람 기세월로 이름 모를 비목이요. 먼 옛날 조동진 두건 하늘가 그리워 마디마디 잊게 되어 맺혔네. 국노로 산울림 달빛하고 달빛하고 흐르는 법 홀로 선 적막감에 울어지친 비목이요. 그 옛날 천진스런 추억은 내 날파 서로 말하리 돌이 되어 쌓였네. 하늘날이 돌이 되어 쌓였네.